안녕하세요, 모든티비입니다. 모트. 아, 오늘 쭉, 쭈갑낚시 왔는데, 아, 자꾸 방송이 튕겨요. 방송이 튕겨서 지금은 좀 난 것 같네. 지금 이동하고 지금 낚시한 지 한 삼십 분 됐는데 아직까지 입질이 없는 상태고요. 지금 한 마리도 안 났어요. 지금 여기 한 스무 명 되냐? 재미는 있네요. 처음 해보는데 재미있어요. 못 잡아도 재밌네. <laughs> 이거 아직 잡아보질 않아가지고 잡힌지 안 잡힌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못하는 게 아니야. 지금 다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한 마리를 잡아봐야 아는데 느낌을, 그지? 바다 낚시 처음이다 보니까 카메라도 좀 흔들릴 수 있어요. 야, 민물도 꽝, 바다도 꽝. 이건 실수인데 사고인데, 그지?
올리세요.
계속 포인트 이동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안 나와가지고. 이거 수박색 에깅 쓰고 있어요. 이제 이동할 것 같아요, 이동. 아, 저기가 개꿀이네.
아까 그래서 그냥 칠 번 뽑으라고 한 게 그 이유야. 우리가 조금 뒤에 다 먹거든.
아, 이동하니까 조금 흔들릴 수 있어요. 네, 일단은 이거 선장님이 그 하나부터 하라 그래가지고 지금은 다 하나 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따가 그 위에도 가지채비 해가지고 하나 더 달라고 지금 쭈꾸미 공부를 좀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채비도 다 제가 해놨고, 어우, 추워요. 따뜻하게 입어서 조금 다행이기도 한데 지금 이동을 세 번째 하고 있어요. 잘 안 나오나 보네, 전체적으로. 바다 낚시도 좀 자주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은 원래 안 나와. 해 뜨기 시작하면 나와.
아, 지금부터 나오기 시작하네, 그러면. 아, 이거 민물 촌놈이 여기 바다 와가지고 지금 이게 뭐 하는 건지. 그죠? 민물놈들이 이제 바다 와가지고 짠물 이렇게 짠내 맡으니까 아, 기분 상당히 좋아요, 지금. 여기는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은 상황이에요. 춥지가 않아. 달릴 때만 조금 춥고. 근데 감을 모르겠어요. 잡아봐야 알 것 같아. 어? 어, 왔다, 왔다. <laughs> 온 것 같은데? 아, 빠졌나봐. 어, 이, 온 것 같은데? 엄청 무거웠어. 어, 빠졌나봐. 아, 지금 이제 시작해가지고 지금 해보고 있는데 지금 빠진 것 같아요. 무거웠었는데. 아, 지금 온 거였대요. 아무도 못 잡았는데 내가 처음 잡은 거였는데. 아씨, 유튜브 각이었는데. 아, 첫수 내가 했는데.
하고 벌써 나와야 돼.
어? 아, 진짜? 그래, 내가 왔나? 이러고 멈췄단 말이야. 어, 왔다, 나왔다. 나오긴 나오네. 어, 지금 나오긴 하는 것 같아. 어때? 무거웠어? 어, 나도 엄청 무거웠어. 엄청 무거워, 딱. 여기 지금 친구들 여섯 명 왔어요. 여섯 명. 여섯 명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쭈꾸미 나오고 있네요, 지금. 어, 나오나? 어, 나오네.
근데 되게 작은데? 여섯, 한 열 명 왔어요. 근데 다른 배 다섯 명, 여기 여섯 명 이렇게 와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그냥 간다길래, 아, 나도 갈까? 이러면서 온 건데, 아, 재밌네요. 저킹을 해야 되나?
이게 미세하게.
어, 무거워. 딱. 그냥, 어, 이건 문 거다? 느낌? 아, 잡혀야, 잡히면 더 재밌겠지만은, 이제 또, 민물놈들이 이제 바닷물, 짠물 때문에, 어, 재밌네요. 그리고 일단 편해. 웨이드 안 입는 자체가. 아, 버퍼 심하네. 제발 튕기지 마. 제발 버텨줘. 에깅 하나 더 달아볼까? 그래야 효과 있지 않을까? 아씨. 할 때 해야 돼. 에기 하나 더 달아보겠습니다. 그래도 한 마리보단 두 마리가 낫겠지. 두 마리 달았다. 이거지. 두 마리 달았습니다, 지금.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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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촌놈들이 또
아, 로프인데 올리세요.
로프 있대. 이동하려 그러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오늘 재미 들려면 또 내년부터 다니지 않을까요? 지금 마지막 시즌이라서. 오, 오호호호. 촌놈들이 와가지고. 어, 시작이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우. 지금 저희 다 처음인 사람이 많아가지고, 저 끝에 덕스 다이와 직원 빼고는 지금 다 처음이라서. 아우씨, 온 줄 알았네. 입질 온 줄 알았어. 네, 바닥 찍었어요 지금. 바닥이 깨끗해요 아주. 바닥이 잘 찍혀. 어우, 잘 잡네. 확실히 많이 다녀보다는 잘 잡네. 아, 근데 재밌어. 어떻게? 어, 뭐야? 왔어? 틀려, 무게가. 왜 자꾸 빠져? 이...
아, 나 이게 형도 건드네.
어, 건드려. 어, 갑오징어다. 갑 나왔다, 갑. 저 자리가 명당이구만. 자리 다 오지고요. 아, 못 잡아도 재밌어, 근데. 근데 잡고 싶어. 빡쳐. <laughs> 오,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래도 오늘 파도가 그렇게 심하지 않다 그래가지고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아, 바다도 재밌네요. 근데 이게 오늘 이제 마지막이라서 아, 있는 거 없는 거 모르겠어. 아, 이래서 낚싯대 좋은 거 써야 된다니까. 굉장히 좋아요 지금 컨디션. 졸렵지도 않고. 어, 근데 아직까지는 못 가기가 완전 상황이 좋아진 건 아니라서 고기만 나와준다면, 고기가 아니지, 이 쭈꾸미나 갑오징어만 나와준다면은 최고일 것 같아요. 쟤네 입질이 탁 느껴지나 봐. 바로 챔질해버리네. 나도 오는 것 같은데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파도에 라인 밀리면 갑자기.
어, 그러니까. 아, 이렇게 줘야 되네. 새우 살린 것처럼. <laughs> 어? <laughs> 뚜꾸미 뚜꾸미. 아우, 나왔습니다. 쭈꾸미 한, 한 마리 나왔습니다. 개 귀엽네. 몰라, 그냥 무거워서 챘어. 나오긴 나오네요. 재밌네. 뭐 잘 나오는 편인지 모르겠어. 이제 아니 근데 잘 나온 잘 나오는 거 아니야? 벌써 나온 거면? 아, 저 갑오징어 잡고 싶어요. 갑오징어. 지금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뭐야?
자, 올리세요. 한 십 분 정도 이동할게요.
이동. 아, 십 분간 이동한답니다. 십 분 정도 이동한대요. 십 분 정도. 그러니까 내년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다녀도 되겠는데 한 번씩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바닥이 좀 거칠어요.
바닥에 거친답니다. 나처럼 거친 남자 모드니. 네. 빽! 아, 근데 그래, 선장님이 거칠다고 하는데 저는 똑같은 것 같은데 바닥을 못 읽는 건가? 아, 빨리 잡고 싶다. 어, 바로 나왔어. 왔다 왔다 왔습니다. 왜 뚜유? 오, 좀 크다. 오. 왔습니다. 두 마리. 어, 얘는 좀 크다, 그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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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왔습니다. 두 마리째. 아, 재밌어. 행복해. 너무 재밌어. 쏘가리도 이렇게 행복했을까, 내가? <laughs> 그러니까 저는 마리수를 못하니까 그냥 제가 셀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마리인지. 아, 느낌이 있다니까? 딱 무거워. 개 무거워. 뽕돌 하나 더 든, 더, 느, 더, 더 걸린 느낌?
올리세요.
여기는 이렇게 되게 바로바로 빼버리네. 또 다른 데로 갈라나 봐요. 뭐 계속 이동하네. 야, 옆에 이덕스, 이덕스가 같이 오자 그래서, 예, 왔습니다. 역시 맨날 다니는 애는 잘 잡아. 바로 네 마리 잡아버리네. 도착했다. 지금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릴게요. 또 잡아봐야죠. 한 번 이동할 때마다 한 마리씩만 잡았으면 좋겠다.
네, 던졌습니다. 뭐가 나올지. 어이, 깊은데? 어, 됐다. 나올지. 여기 좀 멀리 왔으니까 나오겠지. 왜 챔질을 자꾸 하는 거야? 아니야, 딱 느껴진다니까? 딱 걸리면 딱 걸, 느껴. 쏘가리 이자 정도? 느낌? 야, 이렇게 하면 우엔도 써도 되겠다. 그렇게 안 불편한데? 안 불편할 것 같은데? 이거. 그치?
애기 잡았어.
진짜? 야, 돈 벌었네. 돈 벌었네. 쭈꾸미보다 좋은 거 잡았네. 얼마나 낚시를 했길래 에깅을 잡냐고, 이 넓은 데에서. 옆에 있는 친구 에기 잡았어요. 야, 얼마나 에기가 많은 거야, 이 바, 바닥에. 이걸 에기라 그래? 에깅이라 그래? 에기지, 에기. 에깅은 낚시를 하는 거고, 에기로. 그 에기. 어휴, 어휴. 이렇게 흔들릴 때 고패질 안 해도 되겠다. 저절로 되는 거 아니냐? 오, 나이스. 저거야. 저거라고. 아, 가끔 낚싯대도 나온다고요? 아, 낚싯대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안 사도 되잖아. 아니야, 그렇게 안 흔들려. 쭉 내려가. 감을 때. 저기가 잘 나오네. 오, 쭈꾸미 엄청 커. 야, 사이즈 봐. <laughs> 아니, 문어 잡지 말라니까? 문어 잡지 말라고. 아, 너무 재밌는데요. 왜 이걸 이제 왔을까? 저는 갑오징어가 너무 잡고 싶어요. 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어, 네. 가만, 가만, 가만.